사람은 약속을 온전히 지키지 못합니다. 마음이 변하거나 능력이 약하거나 그분은 약속을 온전히 지키십니다. 세월이 변해도 환경이 변해도 그분의 약속을 붙잡는 그대 되세요. 그분의 약속은 그대를 사탄과 재앙과 지옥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곱게 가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제목은 귀신 들린 아이 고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시는 내용입니다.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 전에 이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리고 갔지만 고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쫓아내시고 이 아이는 고침을 받습니다.
책을 읽고 연구하지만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인간의 근본 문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죽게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을 듣지 않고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짓고 죽게 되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인간을 거짓말로 속인 사탄의 정체입니다. 거짓말쟁이요, 속이는 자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간은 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그것이 답을 주지 못합니다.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두 번째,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이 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함 받고 구원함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부활하사 사탄을 꺾으신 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발악을 합니다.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단을 꺾는 권세 기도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 가질 것. 오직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 없습니다. 오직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경입니다. 매일 하루 한 장을 읽고 한 구절이라도 읽어도 좋습니다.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특권이 하나님 자녀 신분권세 기도입니다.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증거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믿음, 오직 기도로 살게 하옵소서. 절대 응답, 응답과 증거를 갖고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늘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복음의 비밀을 굳게 붙잡고 오직 믿음과 오직 기도, 매일 말씀과 기도와 순종함으로 이번 한 주도 현장에서 승리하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게 하시고 기도의 특권 누리는 하나님 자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세밀히 인도하시고 완전히 보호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응답을 바라기 전에 결론부터 알고 가게 해 주옵소서. 경지에 대한 하나님의 방법을 알게 하시되 하나님이 예비하신 특별한 경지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 관심을 알고 참 이스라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해, 해 주옵소서. 상처와 원망, 시비에서 빠져나오는 진정한 해방을 누리게 하시며 언약 중심, 예배 중심, 주일 중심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지나가는 것, 다가올 것을 넘어서 영원한 안식과 응답을 받게 하시고 잠시의 문제에 흔들리지 말고 누리면서 기다리게 해 주옵소서. 영원한 응답을 받도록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드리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들이 돌아와 보니 남아있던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율법 학자들과 논쟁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자 크게 놀라며 모두 달려와서 인사하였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가 무슨 논쟁을 하고 있느냐 하고 묻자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하였다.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제 아들을 데려왔습니다. 귀신이 그에게 발작을 일으키면 아무데서나 넘어져 거품을 내고 이를 갈면서 온몸이 빳빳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데려왔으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너희를 보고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이리 데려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가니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아이에게 발작을 일으켰다. 그러자 아이가 땅에 엎어져 뒹굴며 거품을 내기 시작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이 아버지에게 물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렸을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자주 아이를 불과 물속에 던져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하실 수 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바로 그때 아이 아버지가 큰 소리로 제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제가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점점 모여드는 것을 보시고 더러운 귀신에게 벙어리와 귀머거리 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와 다시는 들어가지 말아라 하고 호통을 치셨다. 그러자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에게 심한 발작을 일으켜 놓고 나가고 그 아이는 죽은 사람같이 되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이가 죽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자 그가 벌떡 일어났다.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 계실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귀신은 기도가 아니면 나가지 않는다 하고 대답하셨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약속을 온전히 지키지 못합니다. 마음이 변하거나 능력이 약하거나 그분은 약속을 온전히 지키십니다. 세월이 변해도 환경이 변해도 그분의 약속을 붙잡는 그대 되세요. 그분의 약속은 그대를 사탄과 재앙과 지옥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